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6월 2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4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인데요. 네, 오늘 한번 볼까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네요. 믿음이 연약한 자. 믿음이 연약한 자. 누가 연약한 자일까요? 이 배경을 어느 정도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죠. 그렇죠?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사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가지 사람이 있는데, 모든 것을 먹는 사람이 있고 채소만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당시 배경이 뭐냐면, 이 로마라는 그 지역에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고 이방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죠. 로마라는 지역에. 근데 누가 다수였냐면 이방인들로 구성된 그리스도인들이 훨씬 많았어요. 유대인들은 원래 뭘 지켰습니까? 율법을 지켰죠. 율법에는 그 정결법 같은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음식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부정한 것을 먹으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여기서 채소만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고기를 샀을 때 고기가 그 이방인들의 신전에 바쳐진 제사용 고기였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이 고기가 제사용으로 쓰여진 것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아예 고기를 먹지 않고 채소만 먹기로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을 지칭했었고요. 유대인들은 채소만 먹었어요. 사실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성되어졌었기 때문에 이 고기를 먹고 안 먹고 또 이방인들의 그 신들에게 드린 그 고기는 사실 그 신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할 수 있었는데, 유대인들은 나는 도저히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는 일이 있죠. 먹는 자와 먹지 않는 자가 있는데 그들 공동체 안에서 어떤 분쟁이 생긴 거예요. 먹는 자들은 이 사람들을 무시하고, 야, 어떻게 업신여기죠? 너 복음도 모르냐? 그냥 이거 먹어도 돼 라고 하는 거고, 먹지 않는 자들은 먹는 자들을 비판하는 거죠. 어떻게 우상에게 바쳐진 그 제물을 먹을 수 있어? 이 먹는 거 하나로 지금 초대교회에 엄청난 분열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거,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서로 업신여기거나 비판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진리의 문제가 있어요. 복음에 관련된 문제. 이것은 예를 들어서 갈라디아서 같은 경우는 그 율법의 문제, 할례에 대한 문제, 누군가 예수님을 믿어도 할례를 행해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얘기했을 때 사도 바울은 굉장히 단호하게 이것은 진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는데 또 우리가 할례를 받아야지, 율법을 지켜야지만 구원을 받는다고 하면 이 복음은 불완전한 것이고 십자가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다. 그 진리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이 굉장히 철저하게 싸우고 편지를 썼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진리가 아닌 아디아포라라고 얘기하는데, 비진리의 문제, 이것도 해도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 어떤 취사 선택의 그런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음식에 관련돼서 또 여기 뒤에 보면 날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아디아포라의 문제로 여겼던 것이죠. 그냥 믿음이 연약하고 믿음이 강하고로 그 문제에 대해서 받으셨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타인을 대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중요한 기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를 용납하고 받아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떻게, 우리도 그를 받아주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나, 여기서 보면은 남의 하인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 사람이 사실 나의 종이 아니죠. 나의 노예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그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넘어지는 것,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누구한테 있어요? 자기 주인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습니다. 예, 지금 뭐예요? 예, 그를 첫 번째로 그런 연약한 지체들이 공동체에 있을 때 받아주어야 한다. 그렇죠? 두 번째는 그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죠. 지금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전할 날에 대한 또 개념이 있어요. 절기를 누구는 지켜야 된다. 유대인들은 지켜야 된다. 이방인들은 안 지켜도 된다라고 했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모든 날을 같게 여겨요. 어떤 사람들은 이 날을 저날보다 낮게 여겨요. 이건 절기를 지켰던 사람들인데, 그랬을 때 어떻게 하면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라고 얘기해요. 뭐 이 날을 저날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든 모든 날을 낮게 여기든 이것은 각각 자기 마음대로 확정해서 그대로 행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다양성을 인정하는 거죠. 다양한 교회 내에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용납해야 돼요. 그 사람을 세운 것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지 우리가 그의 주인이고 우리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서. 근데 그 사람의 동기도 뭐예요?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예. 이는 하나님께 먹지 않는 자도 뭐예요? 주를 위하여. 예. 지금 다 우리 중에 다 뭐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번 잘 해보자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신자들은 견해가 다를지라도 모두 뭐예요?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가 하는 것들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 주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주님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인이 그를 세우셨어요. 또 세워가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또 세 번째는 뭐냐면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어찌하여 왜 뭘 비판하냐, 왜 업신여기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거야. 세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예, 우리의 위치를 정확히 아셔야 돼요. 예, 우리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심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야 심판하실 거예요. 기록되었을 때 주께서 이랬을 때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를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예, 우리 공동체 안에 다른 의견, 다른 문화적인 성장 배경의 차이로 인해서 다른 다양함들이 있죠. 그랬을 때 우리가 그 다양함을 어떻게 됩니까? 받아주어야 돼요. 그리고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각각 자기의 마음으로 확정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된다고 하면 그것은 각자의 마음대로. 근데 그러면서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저 사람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렇게 하는 것이구나라고 서로를 이해해 줘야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뭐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예, 그가 잘못한다고 하면 그를 세운 사람이 누구세요? 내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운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필요 없다라는 거죠. 예, 교회 안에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고 믿음이 강한 자가 있습니다. 예, 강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해요? 약한 자를 섬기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듯이 유대인들처럼 여전히 그 음식에 대해서, 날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한 지체들을 우리가 섬겨주고 그들을 사랑하고 신뢰해 주어야 되는 것이죠. 예, 오늘 본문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 내일 또 이제 계속해서 이 공동체 일치와 연합을 위해서 얘기하는데요. 예, 한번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서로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고 서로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서로를 볼 때 다름이 있습니다. 내 눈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다름을 받아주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셨다라는 것, 또 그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를 판단하고 심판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신뢰하여서 그 사람을 살리고 세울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